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의 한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반찬처럼 매일 먹으면 꽉 막힌 변비가 사라지고 구멍난 뼈가 꽉꽉 채워진다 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뼈 건강은 어떠신가요? 30대 후반부터 골밀도 감소가 시작되는 우리의 뼈는 50대부터는 더 빠르게 진행돼 특히 여성의 경우엔 폐경 이후 골밀도 감소가 급격히 낮아지기 때문에 더욱 각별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특히 식사할 때 이것을 자주 섭취하게 되면 골다공증은 물론 뼈를 강화하는 데 아주 효과적인 음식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골다공증 없는 튼튼한 뼈로 건강한 노후를 원하신다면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만성변비는 물론 뼈를 강화하는 데 효과적인 음식은 바로 목이버섯입니다. 맛은 물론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으로 중식 요리에 많이 활용되고 있는 목이버섯은 채소 중에 고기라고 불릴 정도로 영양소가 풍부해서 특히 한국인이 꼭 먹어야 할 이유가 있는 필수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2020년 기준 한국인 10명 중 3명이 대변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10명 중 8명은 비타민D 부족 증상으로 매년 골다공증 환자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바로 이 목이버섯은 이 두 가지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해줄 영양성분을 모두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과 관련해선 절대로 부족해선 안 되는 성분이며 이것이 부족할 경우 우리의 몸은 급격한 면역력 저하로 골다공증과 퇴행성 관절염은 물론 대장암과 유방암 발병 위험이 매우 높아진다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목이버섯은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가 버섯 중에서도 가장 많이 함유된 1등 식품으로서 특히 비타민 D 함량이 높은 것으로 알려진 말린 표고버섯보다 말린 목이버섯의 함량이 2배 이상으로 이것이 뼈의 칼슘 흡수와 함께 칼슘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며 뼈의 구멍이나 골절 위험성이 커지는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칼슘과 로이신과 같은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밀도를 강화하기 위해선 말린 목이버섯을 섭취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비타민 D는 햇빛을 쬐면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성이 되지만 실외 활동이 적은 현대인에게 30분 이상의 야외 활동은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평소 목이버섯을 자주 섭취한다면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는 비타민 D를 충분히 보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목이버섯은 설사나 복통과 같은 부작용 없이 변비치료 음식으로 가장 좋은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목이버섯에 함유된 풍부한 식이섬유 때문입니다.
실제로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목이버섯에 함유된 식이섬유 함유량은 식이섬유의 보고로 알려진 현미나 바나나 그리고 무말랭이보다 훨씬 더 많고 식용버섯 가운데서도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특히 말린 목이버섯의 경우엔 중량의 60%가 식이섬유로 이것이 소화기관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도달하면서 무게의 30배까지 수분을 흡수하며 변의 부피를 늘리고 부드럽게 만들어 변비 해소와 숙변 제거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목이버섯은 변비뿐만 아니라 몸속에 가스가 차는 것을 막아주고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는 물론 혈액순환을 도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능까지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대변 활동을 돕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목이버섯은 바로 마그네슘이 풍부한 세발나물과 함께 먹게 되면 그 효과는 더욱 좋아진다고 하는데요. 특히 뼈 건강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두 가지가 바로 이 비타민 D와 마그네슘인데, 비타민 D는 뼈에 칼슘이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반면 마그네슘은 체내에 칼슘을 운반하면서 파골세포를 억제시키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같이 섭취하게 되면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뼈를 강화하는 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세발나물에는 마그네슘이 100g당 1400mg으로 고추의 7배, 토마토에는 무려 16배에 달하는 마그네슘을 자랑하고 있죠. 하지만 목이버섯은 섭취할 때 주의사항도 있는데요. 차가운 성질을 가진 목이버섯은 특히 설사를 자주 하거나 몸이 차가운 분들은 피하시거나 적게 드시는 게 좋고, 또 무와 함께 먹으면 알레르기성 피부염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골다공증을 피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선 평소에 뼈를 녹이는 해로운 음식들을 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오늘부터 만성변비를 해소하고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목이버섯을 꾸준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건강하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